2024년 사람들이 많이 찾는 라디에이터. 온풍 라디에이터 세라믹 PTC 히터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다양한 리뷰에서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빠르게 따뜻한 바람을 내보내며 예열이 필요 없다는 점에서 큰 만족을 느끼고 있습니다. 특히 안전 기능이 강화되어 있어 가족이나 애완동물이 있는 가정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강조되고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슬림하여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며 이동이 편리한 바퀴와 손잡이가 있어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. 타이머 기능과 온도 조절 기능도 직관적이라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기세 걱정 없이 따뜻한 겨울을 보내고 싶다면 이 제품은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. 올 겨울 따뜻함과 안전함을 동시에 누려보세요. 이번에 출시된 23년형 신형 라디에이터는 겨울철 난방의 진정한 혁신입니다. 고객들 사이에서 이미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특히 자동 타이머 기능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 원하는 시간대에 맞춰 설정할 수 있어 전기세 절약은 물론 효율적인 난방이 가능하다는 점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. 소음 걱정 없이 조용하게 작동하며 다양한 핀수 옵션으로 방 크기에 따라 최적의 선택이 가능합니다. 간편한 조작법과 디자인 또한 매력적이며 이동이 용이한 바퀴와 손잡이가 있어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동파 방지 기능까지 갖춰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. 따뜻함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라디에이터는 올겨울 최고의 선택으로 추천드립니다. NEW 한양테크 타이머 전기 라디에이터는 겨울철 필수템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따뜻함과 효율성에 대해 극찬하고 있으며 특히 사무실이나 가정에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타이머 기능으로 원하는 시간대에 맞춰 작동할 수 있어 에너지 절약에도 도움이 됩니다. 슬림한 디자인과 바퀴가 있어 이동이 간편하며 조용한 작동 소음 덕분에 집중력 저하 없이 업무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자동 온도 조절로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어 찬바람을 피해 따뜻하게 지내고자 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이 라디에이터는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아이템입니다. 겨울철 더 이상 추위 걱정하지 마세요.